안녕하세요. 토파즈냥입니다. 낙하산 달라며 비상문 쪽으로 돌진한 승객. 결국 법원은 징역형을 선고했습니다. 지난 6월 김포공항을 출발해 제주로 향하던 티웨이 항공 TW733편. 평범한 비행은 한 승객의 난동으로 1시간 가까이 아수라장이 됩니다. 승객은 40대 여성 A씨. 이륙 후 갑자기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고 승무원에게 욕설과 위협 발언을 이어갔습니다. 특히 문제가 된 행동은 이것입니다. 낙하산을 달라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비상구 쪽으로 달려가려 한 행동. 기내에서 비상문을 건드리려 한다는 건 수십, 수백 명의 생명과 직결되는 초고위험 행동이죠. 승무원들은 재빨리 A씨를 제지하고 다른 승객들이 뛰어들어 상황을 겨우 진정시켰습니다. 하지만 난동은 멈추지 않았습니다. A씨는 승무원을 향해 "네가 나 죽였잖아, 10년 전에" 같은 이해불가 발언을 반복하며 발길질까지 했다고 합니다. 경찰 조사 결과 그녀는 사건 열흘 전에도 김포공항에서 한 남성을 따라다니고 이를 말리던 경찰관 4명을 폭행한 이력까지 있었습니다. 비행기는 큰 사고 없이 제주에 도착했고 경찰은 착륙 즉시 A씨를 체포했습니다. 법원의 판단은 명확했습니다. 항공보안법 위반, 승무원 폭행, 운항 중 기내 소란. 재판부는 항공기 안전에 중대한 위협을 초래했다며 징역 1년 2개월 벌금 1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. 비상문 돌진, 승무원 폭행, 장시간 소란. 이 모든 행위는 감정 조절 실패가 아니라 명백한 중범죄입니다. 항공보안법은 승무원 폭행만으로도 최대 10년 이하 징역까지 가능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. 이번 판결은 메시지를 분명히 합니다. 기내 난동은 절대 가벼운 일이 아니다. 여러분도 비행기 탈 때 주변 승객의 이런 행동을 본다면 즉시 승무원에게 알려 안전을 지키는 데 도움을 주시길 바랍니다. 안전한 비행은 모두의 책임입니다. 빠른 소식을 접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